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일렉트로 드래곤이 레벨이 올라가면서 이제 사용이 되고 있다, 어, 공중조합에서 좀 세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일렉트로 드래곤 전기용만 하면은 또 섭섭해야 할 유닛이 있죠. 바로 불용 슈퍼 드래곤입니다. 이번에 이제 드래곤 레벨이 안 올라가면서 슈퍼 드래곤 레벨도 안 올라갔는데, 아마 드래곤 레벨이 올라간다고 하면은 슈퍼 드래곤 레벨도 올라가면서 드래곤이나 슈드가 또 많이 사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레벨이 안 올라가도 지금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슈퍼 드래곤을 활용한 공격을 한번 가져가 봤는데, 당연히 이제 뭐 토템도 토템이지만 예전에 뭐 십오 홀 때, 십사 홀 때도 유행했었나? 퀸힐 복귀 슈퍼 드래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먼저 그러니까 뭐 이 공격 말고도 다른 공격 방식들이 있어요. 요게 이제 상당히 반가워가지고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당연히 퀸힐로 한쪽 라인 정리하고 복귀를 시켜가지고 반대쪽에 퀸을 넣어서 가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일단 퀸을 정리하고 비행선을 넣어서 어, 슈퍼 예티로 복제를 한번 써가지고 라인을 잡아줍니다. 복제와 분노를 바로 깔아가지고, 이 친구들은 이제 클랜성에 운고를 받아오더라고요. 운고를 방어병력으로. 운고리 방어병력으로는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뭐 지금 예티를 잡는 거 보니까 잘 잡네, 잘 잡기는. 자, 어쨌든 여기서 이제 슈퍼 드래곤을 넣어주고 퀸 아까 복귀시킨 거를 꺼내가지고 갑니다. 힐책 분노고요. 닭다리, 다크구슬, 로얄 챔피언은 로켓창과 일렉부츠입니다. 이제 홀 쪽으로 밀어붙이고 있죠. 예전에도 이제 뭐 퀸힐 복귀 슈드나 드래곤 쓸 때 홀 쪽으로 들어가는 경우, 그때는 이제 홀이 방타다 보니까 홀을 좀 빨리 제거하고 끝내려고 진행하려고 홀을 먼저 정리하려고 홀 쪽으로 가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것도 이제 뭐 가디언이라든가 나중에 이제 롱샷, 뭐 스매시가 어그로 끌면은 또 골치 아파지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홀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다크구슬을 매겨주고요. 여기서 이제 토템 마법을 계속 박아가면서 어그로를 끌어줘야 되겠죠. 미포는 약간 갈라지면서 모놀리스한테 바로 맞고 부활을 했지만은 슈드가 아직 많습니다. 처음에 투입했던 슈드가 그대로 다 살아있는 느낌이고요. 토템 마법 살아있고, 그 다음에 로얄 챔피언도 투입해가지고 아홉 시 라인을 같이 정리하면서 마지막 토템을 뿌려주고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모놀리스도 정리되고, 로켓창도 던져준다고 하면은 뒤쪽에 있는 미니언 프린스까지 후 불어주면 되겠죠. 슈퍼 드래곤의 장점이 이제 후 불었을 때 건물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같이 터집니다. 같이 터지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또 슈드가 예전에 진짜 많이 사용이 됐었는데 요즘에도 충분히 어, 사용을 했을 때 완파가 가능한 정도의 데미지는 나옵니다. 뭐 아직까지 방어타워 레벨이 다 안 올라갔다 치더라도 어, 나중에 올라가면 또 드래곤 레벨도 다시 나올 수도 있단 말이죠. 그때 가서도 드래곤이나 슈퍼 드래곤을 또 쓰면 되니까 어, 상관없는 것 같고, 이렇게 또 슈퍼 드래곤을 어, 퀸힐 복귀로 옛, 옛날에 많이 썼었는데 그렇게 또 다시 쓰고 있다, 여전히 통한다라는 걸 또 보여드렸고, 자, 다음 공격은 그냥 토템 슈드입니다. 토템 슈드는 화투를 활용을 많이 하는데 요즘에 이제 화투 토템 마법을 함께 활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특히나 석궁을 어, 견제해 줄 때 사실 석궁이 있으면 화투 잘 못 넣는단 말이죠. 근데 토템 마법이 있기 때문에 토템 마법에 어, 바, 토템 마법 박을 때 석궁 이 공격 라인 어, 사거리 안에만 박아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상 석궁이면은 더 멀리 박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방타들은 토템 마법을 또 공격 못하니까 이렇게 토템을 하루 종일 공격해도 정리를 못하는, 결국에는 화투가 이기는 그런 느낌으로 간다고 하면은 이렇게 이제 라인 정리를 더 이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각을 잡아주고 나면은 반대쪽에 바바킹 아처퀸을 넣어가지고 또 각을 잡아주고요. 그 사이로 이제 슈드를 넣는 거예요. 당연히 토템을 박아가지고 또 어그로 끌고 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도 토템을 박아주고요. 왼쪽에도 토, 토템을 박아주면서 가고 있죠. 가운데 쪽도 토템을 박아주는데 복수타워는 유닛이 왼쪽으로 오고 있으면은 완전 반대쪽인 오른쪽에 걸어줘야지 토템 마법을 고개를 돌아가게 하면서 공격을 안 당합니다. 복수타워는 세 마리까지 동시에 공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싸리 다른 쪽으로 토템을 박아준다거나 아니면은 토템 두 개를 연속적으로 박아주면서 세 번째 발은 뭐 이제 본대 병력한테 들어온다 하더라도 약해지면서 들어옵니다. 멀티 아트 타워 개념이기 때문에 복수타워가 만약에 리코셰 개념이었으면은 의미가 없죠. 똑같은 데미지로 튕기니까 의미가 없는데 멀티 아트 타워 개념으로 통통 튕길 때마다 더 많은 유닛들을 공격할 때마다 데미지가 분산되기 때문에 토템을 두 개를 그냥 같은 방향에도 박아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박아주든 저렇게 박아주든 어 뭐 보호는 되니까 어떻게든 박아주면 되고요. 미니언 프린스가 역시나 이제 나대면서 죽었지만은 결국에는 어, 아처퀸과 슈드가 삼, 삼, 오 모여들면서 토템 마법 두 개 남았는데 이렇게 spiky ball로 공격을 마무리 짓는 어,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뭐 토템 화투를 활용해가지고 슈드를 쓰는 방법도 있고요. 또 다음 공격을 한번 보면은 이거는 지금 어, 바바킹 아처퀸 자이언트 화살에다가 미니언 프린스 닭다리까지 챙겨왔죠. 요것도 이제 토템 슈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에, 화투를 쓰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자, 어, 아홉 시 쪽에 퀸 자이언트 화살을 날렸는데 제가 봤을 때는 자이언트 화살이 좀 잘못 날아간 것 같죠? 원래는 아홉 시에서 세 시로 날아가야 되는 게 아닌가, 이 대공포를 끊기 위해서 날아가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어, 잘못 날아간 것 같고요. 어쨌든 화투를 여섯 시 쪽에 투입하고 바바킹도 사이드 쪽에 투입해가지고, 그렇다는 거는 이제 모놀리스 쪽으로 가겠죠.
세 시 쪽으로 날아갔으면 이 방추력이 날아갔구나. 아무래도 잘 나, 잘못 날아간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뭐 잘못 날아가도 충분히 밀 수 있습니다. 미니언 프린스와 슈드. 이거는 제가 이제 영상을 고른 이유가, 슈드 다른 공격들도 많았지만 고른 이유가 미니언 프린스가 무쌍을 찍습니다. 그러니까 슈드 쪽에도 뭐 토템을 당연히 써야 되겠지만 미니언 프린스가 이렇게 보니까 또 용같이 생겼네. <laughs> 미니언 프린스가 따로 나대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로 나대는 경우. 슈드랑 약간 분리되면서 뒤에서 공격을 하는 게 아니고 혼자 나아가는, 또 기침 나올 것 같네. <coughs> 아니다, 또 기침 아니고 저번, 저번 영상 찍은 건가? 어쨌든 이렇게 갈라지는 느낌으로 간다고 했을 때 토템을 슈드한테 박아주는 것도 좋지만은 미니언 프린스가 데미지가 엄청 셉니다. 데미지가 엄청 세고 뭐 다크 크라운이든 다크 여기 닭다리든 유성우 지팡이든 지속 딜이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토템을 슈드한테도 박아주고 미프 버리지 말고 미프한테도 이렇게 박아주는 게 좋아요. 박아주면은 다 잡아줍니다. 데미지가 공속도 빠르고 데미지도 세기 때문에 토템을 계속 박아주면서 지금 미니언 프린스한테 투자를 하고 있죠. 결국에는 토템이 보호를 해주니까 기대 부응을 하는 미니언 프린스입니다. 다 잡아주고 있죠. 대공포마저도 이제 와가지고 부활도 안하고 잡아주고요. 닭다리도 계속 데미지가 들어가면 세단 말이죠. 결국에는 아처타워까지 잡아내면서 닭다리와 함께 슈드도 살아남았고 이렇게 또 완파를 들고 옵니다. 결국 닭다리가 마무리를 지었죠. 사실 이제 뭐 닭다리나 다크 크라운이나 둘 다 좋습니다. 둘 다 좋기 때문에 취향 차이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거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다크 크라운은 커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더 좋겠죠. 저도 이제 커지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근데 저는 닭다리를 쓰긴 씁니다. <laughs> 자, 요것도 이제 화투를 활용한 슈드인데요. 열두 시에 화투를 박아주고요. 슈퍼벌룬으로 내전탑을 끄집어내고, 여기도 이제 석궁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는 공중석궁 그걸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이제 지상석궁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게 있죠. 지상석궁은 공격 반경 범위가 사정거리가 더 넓기 때문에 토템을 요 원 안에만, 그러니까 완전 원 안에만 넣어주면은 여기 아처타워라든가 다른 방어타워들이 전혀 토템 마법을 공격하지 못합니다. 토템을 공격하지 못하기 때문에 진짜 오랫동안 토템이 어그로를 끌어주거든요. 그러면 화투가 석궁 정도는 무난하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공격 못하죠? 오히려 이 에, 사정거리가 긴 거를 역이용해버리는 음, 토템 마법의 사기성 완전 좋고요. 이제 아처 타워를 잡고 석궁을 잡으러 가는 건가? 마타를 잡으러 가는 건가?
자, 마타를 잡으러 갔네요. 그럼 이제 다음에 석궁을 잡아줄 것 같고, 하루 종일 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laughs> 안 터져, 안 터져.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터지죠. 진짜 웬만하면 안 터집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갔는데 아직도 이제 빨피입니다. 이제 빨피. 이제 자이언트 화살 날려주고 로챔 스킬을 바로 써가지고 여기 라인을 정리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열 시 쪽으로 슈드를 넣어주겠죠. 이제서야 화투가 석궁을 공격하지만 아직까지도 토템 마법은 터지지 않았고 석궁을 공격하고 있는 화투. 자, 이제 슈드가 이제 안쪽까지 들어오고 있고요. 이제 석궁한테 이제 화투가 공격당하지만 이미 두 번 공격, 세 번 공격했기 때문에 석궁은 슈드가 이제 잡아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미니언, 슈퍼 미니언까지 나와가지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 아처퀸이 얼굴을 잡아주고 있고, 슈드는 이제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다크구슬을 바로 매겨주죠. 옥수타워가 아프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옥수타워가 되어 있는 쪽, 밀집되어 있는 쪽에 이렇게 걸어주면 좋은데, 미프는 또 빨리 죽어버렸네. 원래 미프는 빨리 죽으면 안 되는데 뒤에서 딜을 넣어주는 게 어, 장점인 미프인데, 미프가 빨리 죽었지만 토템이 남아있습니다. 분노 마법타워가 발동이 되어도 토템이 있기 때문에 왼쪽에 오른쪽에 다 박아가면서 진행을 하니까 이거는 뭐 그냥 슈드가 분노보석 가뜩이나 데미지가 센데 붙어있는 건물들은 빨리빨리 잡아준단 말이죠. 마지막 토템을 또 박아주면서 슈드로 후 불어가지고 슈퍼 미니언도 합류해주면서 남은 방타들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또 공격을 마무리 짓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일드도 일드지만 어, 슈드 섭할까봐 한번 찍어봤는데 슈드도 충분히 통한, 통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또 전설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전설에서도 슈드 쓰시는 분도 있어요. 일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뭐 반복 숙달, 본인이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내가 조합을 골라 잡아가지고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어떤 곳이든 어떤 난이도든 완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참고가 됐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항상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를 입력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추가 보상을 위해 슈퍼셀 스토어를 추천드립니다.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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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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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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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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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